끄덕! 네, 안녕하세요. 포장제작단 메이크팩입니다. 포장으로 우주 정복을 꿈꾸는 오리 외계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손잡이 도넛 상자 소개와 상자 접는 법을 상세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요요요요? 네, 손잡이 도넛 상자는 이렇게 화이트 단일 색상이며 69, 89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의 크기는 69 기준 가로 21cm, 세로 12cm, 높이 12cm이며 89는 가로 28cm, 세로 12cm, 높이 12cm로 69, 89 둘 다 높이는 동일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장 용도에 따라 이렇게 69, 89 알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너츠 크기는 이렇게 던킨 도넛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69에 넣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한번 열어주시고요. 1개, 2개, 3개, 4개, 5개, 그리고 6개입니다. 네, 6개를 넣으면 이렇게 딱 알맞게 포장이 가능하십니다. 네, 손잡이 도넛 상자는 식품용 종이를 사용하여 음식이 상자에 직접 닿아도 무방합니다. 또한 겉면을 무광 코팅 처리하여 수분과 유분에 아주 강합니다. 끄덕! 나만의 상자, 나만의 개성 있는 상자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인쇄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스티커가 있으시면 붙이셔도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나만의 상자가 완성도 되십니다. 네, 이제 저희 같이 한번 상자 접는 방법으로 가볼까요? 네, 손잡이 도넛 상자를 처음 받으시면 이런 모양이실 겁니다. 네, 그리고 69, 89 두 개 다 접는 방법은 동일하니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받으시고 이렇게 땅바닥에 두신 다음에 한번 반대편으로 접어주시면 이렇게 네모난 모양이 되게 됩니다. 먼저 비흡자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옆에 날개 부분을 비흡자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합니다.
푹 하고 넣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 부분으로 쑥 눌러주시면 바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윗부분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습니다. 손잡이를 이렇게 반대편으로 한 번씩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넣어주시고 하나는 반대편으로 손잡이를 빼주시면 됩니다. 손잡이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양쪽 날개 부분을 고리에 끼워줍니다. 반대편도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벌써 완성이 되었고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끄덕! 네, 시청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오늘 너무 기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포장 및 제작 또는 궁금하신 사항 문의는 저희 메이크팩으로 전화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 번호는 밑에 있는 상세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 앞으로도 저희 메이크팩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다른 상품 소개 및 접는 방법 영상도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다음에 또 뵙도록 하며 저는 다시 행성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숑!